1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를 보고 말합니다. 요한은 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편지하면서 너희들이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예언된 말씀을 읽어야 되고 또 들어야 되고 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어야 한다. 그래서 요한의 증거입니다. 요한은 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편지할 때 왜 편지했는가? 그 편지한 목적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즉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자기가 본 것을 다 말했다 그럽니다. 요한이 보았던 것은 하나님의 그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증거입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증거했습니까? 이 두 증거죠. 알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고 오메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로 완성되는 그것을 요한은 보았고 또 그것을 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게 목적입니다. 이것을 계시가 열렸다 이거 합니다. 그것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는가? 예언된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증거가 예언된 말씀이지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기도하고 자기가 노력해서 되어진 그러한 생존의 세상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의 세상은 이것을 말하고 이것이 이루어지는 사람을 보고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속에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유일하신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였듯이 이것이, 이 말씀들이 우리 각자 각자 마음속에 신비에서 살아나서 움직이는 것을 보고 독생한다, 이런 뜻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 이 하나님의 사람 요한의 증거. 요한이라는 뜻은 그에게 여호와는 은혜롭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거저주는 것이, 거저주는 것. 그래서 요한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예수를 만나기 전에 그는 어부였죠. 예수님을 따를 때 요한, 야고보, 베드로 이 세 사람은 항상 그 측근에서 예수님을 함께 동행했던 사람이고, 또 부활하신 후에 끝까지 그는 노년에 되기까지 그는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밧모섬에 갇혀서 유배되어서 밧모섬에서 끝까지 그는 그리스도 증거했던 증인된 사람 바로 요한이죠. 여호와는 은혜롭다. 그에게 여호와는 은혜롭다. 요한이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율법의 사람이었습니다. 또 율법으로 또 그렇게 모든 것이 율법 안에서 살았던 사람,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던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입었던 사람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거저받았다 하니까 그 은혜를 너무 쉽게 가벼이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에베소서에서 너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던 하나님의 큰 사랑이다. 그리고 또 거저 주신 바, 로마서에서는 거저 주신 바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은혜가 거저 받은 것으로 생각해서 그걸 선물을 아주 우습게 생각을 하고 귀히 여기질 않습니다. 은혜라는 그 차원을 너무 가벼이 여겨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거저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거저짐 속에는 희생이 있었습니다. 죽음이 있었습니다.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 은혜의 고통의 자리에 안 사람만이 그 은혜를 따라가는 것이지 말로, 생각으로, 입으로 말하는 것은 은혜가 아닙니다. 진정한 은혜라는 것은 그리스도가 죽을 수밖에 없었고 영원히 멸망의 자리에 사단의 소리에 속아서 인간의 욕심의 소리에 내 내면에서 나오는 진정한 중심에서 나오는 생명의 소리를 듣기 전에 사람들의 말에 가몬이슬에 속아서 살았던 나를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을 통하여서 나를 살리셔서 하나님의 품으로 나를 안으셨고 또 그 품 안에서 나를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는 소망을 주셨다는 것, 그것이 진정한 참 은혜죠. 그 은혜를 깨달으면 이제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이려고 하는 노력이 있죠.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려고 하는 마음이 있죠. 그게 한 마음이잖아요. 그게 은혜잖아요. 제자들 요한이 언제 은혜가 임했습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닐 때는, 육신적인 예수님을 따라다닐 때는 그는 자기의 육신의 욕망을 따라서 따랐지만 오순절 성령이 임하고 나서 그들은 육신의 욕망을 내려놓고 만족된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자가 되었죠. 오순절 성령의 역사하심이잖아요. 종교를 넘어서 신앙의 진리의 자유를 따라서 살아갔잖아요. 그게 은혜입니다. 그게 은혜가 나타나서 바깥으로 드러나는 것이 은사입니다. 이 은사가 우리 이 아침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은혜로, 여호와는 은혜로다. 그것이 어떤 은혜인가? 요한이 가지고 있는 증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 2절에 보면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뭘까요? 요한복음 17장에서 성경에는 반드시 증거가 있습니다. 증거. 율법에도 증거가 없으면 안 돼요. 증거는 증인이잖아요. 증인이 있고 증거가 있지 않습니까? 율법에도 두세 사람이 항상 증인을 세웁니다. 뭔 일이 있고 뭔 일이 있으면 증인을 세웁니다. 내가 누굴 도와주려고 할 때도 율법에서는 사람을 세워놓고 내가 이 사람 도왔습니다라고 반드시 증거를 남겨요. 흔적을 남깁니다. 흔적을 남기는데 그 증인된 사람이 있어야 돼요. 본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요한은 예수 하나님의 증거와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그 증거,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이 두 증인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오고 예수의 증거, 이것이 감람나무의 두 촛대, 두 증인됩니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알파 하나님의 그 말씀이 먼저 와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은 아버지의 이름이잖아요. 요한복음 10장에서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아버지의 것을 내가 거룩히 지켰나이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증거 누굽니까? 우리를 죄사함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품으로 인도하게 하셨던 그 증거가 있고 그 증거를 따라서 삶으로 살아가길 원하는 그 증인된 삶, 그것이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죠. 그래서 요한은 밧모섬에 갇힌 것은 왜 갇혔는가? 하나님의 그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증거 때문에 그럽니다. 믿는 사람은 반드시 이 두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알아야 합니다. 또 열려야 합니다. 또 지켜야 됩니다. 내 안에 있는 그 두 증거. 그래서 그 요한일서나 이런 데 보면 예수 때 그 증거는 화목제물로 죽으셨다랍니다. 화목제물로. 예수 때 그 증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고 나 부활하신 후에 그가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첫 번째 화목제물로 드렸다는 거예요. 희생이죠. 즉 하나님과 내가 단절되었던 나를 단절되어서 하나님께로 갈 수 없는 소망이 없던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과 화목이 되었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다는 것이 바로 화목제물이죠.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다는 것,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에베소서 5장에서 말씀하였듯이 성령의 9가지 열매잖아요. 9가지 열매이고 하나님이 가장 원했던 것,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 하나님의 형상은 가장 근본이 사랑이고 또 생명이고 거룩이잖아요. 그것이 이루어져서 내게 이루어져서 또 하나의 사랑으로 드러내지는 것, 사랑으로 피어나서 사랑 열매로 맺어지는 것, 모든 이기심과 분열심을 내려놓고 아버지 안에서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초월자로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눈, 은혜로운 자, 은혜 받은 자만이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듯이, 맛을 안 자만이 그 맛을 알듯이, 여호와의 은혜를 받은 자는 요한처럼 어떤 환경 속에서도 갇혔을지라도 그는 묵묵히 자기 주어진 속에서 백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늘 복음으로서 함께 예찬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죠. 그게 증거죠.
그런데 요한의 증거는 사랑의 증거입니다. 요한일서에 보면 다 사랑장이죠. 그런데 거짓 증거가 있습니다. 거짓 증거는 뭘까요? 율법의 겉모습으로 드러난 현상을 통하여 보여주는 것이 거짓 증거지요. 거짓 눈의 현상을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우리 얼마나 많이 거짓말을 하고 다닙니까? 얼마나 이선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까? 기도를 한다 했는데 기도한다, 하나님의 뜻이라면서 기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의 뜻이라면서 헌금을 하고 교회를 짓는데 어느 날 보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서 교회를 지었는데 어느 날 보면 교회가 허물어버리고 또 새롭게 교회를 집니다. 또 이 하나님의 뜻이라면서 기도했고 응답받았는데 어느 날인가 그것이 또 안 되면은 그걸 싹 사라져버려요. 싹 사라져버려요. 눈의 현상에 나타나는 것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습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실 때 이 율법인들은, 유대인들, 율법자들, 종교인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거짓 증거를 찾으려고 몸부림쳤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거짓 증거로 고소하였는데 무엇으로 고소하였습니까? 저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저가 하나님이다 라고 했던 것. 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셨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었잖아요. 사실이었잖아요. 사실을 거짓말로 해서 고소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내면 바깥에, 즉 내 공간 세계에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내 안에 계십니다. 내 안에 계신 양심이라 하죠. 그래서 바울은 양심을 보고 그 양심은 너의 것이 아니라 바로 나의 것이다 했습니다. 양심, 내 안에는 각자 법이 있기 전에 양심의 법이 있습니다. 그 법은 남을 정죄하려고 만든 것이 아니고 나를 정죄하려고, 나를 보라고 준 거예요. 이 종교인들과 이 이방인들은 그 법을, 양심의 법을 남을 판단하고 남을 정죄하고 남을 죽이는데 앞장서는 양심을 쓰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들은 그 양심을 가지고 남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정죄합니다. 나를 죽입니다. 이게 십자가의 죽음이죠. 야, 상대방에 나타났던 그 모습들, 내 앞에 나타났던 그 모습들이 저것이 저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내 안에 그것이 있었구나. 그래서 그것을 통하여서 나를 죽이고 나를 낮아지게 만들고 내가 변화되는 그 양심의 법이죠. 그 법을 따라서 하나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성령 안에서 내가 자라가는 것이죠.
그것을 알 때 우리가 나오시는 모습을 보고 참 증거가 되는데 거짓 증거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거짓 증거. 내 안에 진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진리를 알면서도 그 진리를 깨달으면서도 외면하잖아요. 분명 이것은 아니야. 분명 이것은 옳지가 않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소리를 들으면서도 불구하고 자신의 그 이기심과 자신의 그 어떤 것을 감추기 위해서, 가인과 같이 무엇을 감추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아벨, 의로운 자 아벨을 죽였던 것들. 그래서 거짓 증거는 십계명 중에서 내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라. 진실만이 증거해야 됩니다. 사실만이 증거해야 됩니다. 우리 세상 사람들이나 모든 종교나 모든 바닥을 보면 자본주의가 우선주의입니다. 돈 때문에 모든 것을 감추고 명예 때문에 모든 걸 감추고 자기 욕망 때문에 감추는, 예수들을 감추는, 그리고 입으로서 모든 증거를 거짓된 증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사람을 만나지고 이웃을 만날 때 나로 인해서 이웃이 아파하고 고통을 당한다면 이런 불행이 어디 있습니까? 과감하게 내려놓고 과감하게 잘라내야죠. 아버지 은혜가 임해서 중심에서의 그 앞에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거짓된 증거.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의 그 말씀은 어디에 있습니까? 마태복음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ἐν ἀρχῇ ὁ λόγος, 태초 안에 그 말씀은 계셨습니다. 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을 향하더라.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더라. 하나님은 태초에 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아르케 안에서, 그 근본 안에서 떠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우리 안에서 떠난 적이 없습니다. 끊임없이 두 팔을 벌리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 말씀 안에 들어와서 그 빛을 받아라. 그 말씀 안에 들어와서 그 빛을 받고 너희는 변화의 그 자리에 앉아서 너희 욕망의 자리를 죽여라. 그 말씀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증거, 십자가의 증거잖아요. 죄인 됐던 우리를 살렸던 그 증거잖아요. 이 증거가 곧 아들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 증거를 읽는 사람은 복되다 합니다. 그래서 3절 읽어봅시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읽는 자와 듣는 자.
이 읽는 자와 듣는 자, 여기서 때가 가까우니라 그랬죠? 때가 가까운다. 먼저 우리가 왜 말씀을 지켜야 되고 왜 말씀을 읽어야 되고 왜 말씀을 드려야 되는가? 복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이 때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됩니다. 네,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해석을 할 때 이 세대주의자들의 그 7단계를 나눠서 그렇게 이 시간적으로 풉니다. 종말적으로 풉니다. 종말. 그래서 계시록을 종말장이라 풉니다. 여러분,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어요. 지구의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겠죠. 그런데 성경에서의 이 종말은 나의 종말입니다. 내 육신의 것이 종말로 끝나고 새로운 시대에 영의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종말입니다. 우리 오늘 종말은 구했습니까? 내 육신의 시대가 끝나고 내 욕심낸 세상이 끝나고 사랑의 세상으로 넘어가는, 새로운 새 세상으로 넘어가는 그 시대가 도래했습니까? 그 도래하지 않았다면 아직도 나는 계속 심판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내게 계속 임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빨리 하나님의 진노가 끝나는 것이 종말입니다. 육신의 정욕이 폐해지고 하나님의 사랑에 선하신 일, 사람을 살리는 일, 이웃에게 사랑을 주는 일, 이웃에게 베푸는 일, 그것이 새 창조 안에 들어와서 이루어진 겁니다. 때가 가까웠느니라 할 때, 이때는 성경에서 때가 두 종류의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크로노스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 크로노스의 시간과 카이로스의 시간. 그래서 크로노스의 시간은 수평적 시간입니다. 인간의 역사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가면 내 겉모습은 변합니다. 갓난아이에서 노인으로, 그리고 사망에서 사망으로 끝난 이 수평적인 시간, 크로노스 시간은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출생과 죽음입니다. 절대적인 시간입니다. 이 수평적 시간에 있는 동안에 우리는 이 절대적인 이 시간 속에 있는 동안에 우리는 카이로스 시간이 넘어가야 됩니다. 때가 가까웠다는 것은 하나님의 증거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내가 읽고 이 예언된 말씀을 듣고 읽고 깨닫고 하면 복이 있으면서 때가 가깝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만남이 점점점 접전의 시간이 가까웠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의 세상 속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 때를 말하는 거예요. 무슨 연어 이 시간의 때를 말하는 건 아니고 하나님과 대면하는 시간, 존재와 맞닿는 시간, 자신이 결단하는 시간, 자신의 주관을 내려놓는 시간을 자신의 주관을 내려놓고 자신이 누군지를 인식되는 시간, 실존적인 시간에 실존적인 시간, 실존과 실존이 만나는 그 접전을 보고 카이로스, 이걸 더 표현하면 세메론 오늘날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 자신이 인식되어지는 그 존재 앞에 설 때 바로 카이로스죠. 바울이 언제 카이로스 시간이 되었습니까? 율법 아래에서 크로스의 시간, 생존의 세상 속에 생존의 시간 속에서 살아가는 그가 다메섹 그 길에서 세상에서 들을 수 없고 볼 수 없고 알 수 없었던 그 빛을 만납니다. 그때 그가 말하기를 내가 정오에 그를 만났다 그럽니다. 정오에. 이게 카이로스입니다. 정오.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은 정오입니다. 정오는 그림자가 없잖아요. 그분이 만나면 내가 그림자가 없고 온전히 빛 안에 들어오는 생명의 그 안이지 않습니까? 그 카이로스 시간이 들어왔을 때 비로소 바울은 자신의 모든 소유를 내려놓고 이제 그동안에 높았던 마음, 또 권력을 휘둘렀던 마음, 그런 모든 권세와 능력을 내려놓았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리스도의 권세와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기에게 나타나서 그 능력이 아들됨의 능력을 통하여 권세를 다스렸는데, 권세는 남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고 자신을 다스렸잖아요. 로마서에서 내 안에 두 법이 있더라. 하나는 하나님의 생명의 법과 죄와 사망의 법이 있더라. 이 죄와 사망의 법을 내가 어떻게 싸울 수 있으랴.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 속에 들어가면, 카이로스 시간 속에 들어가면 내면에서 두 존재태를 보는 겁니다. 두 실존을 보는 거예요. 오라, 나는 사망의 몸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그러나 감사하리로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김이로다 하였듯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크로노스 속에서 살다가 카이로스에 들어온 사람들은 이제 모든 싸움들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악의 영들의 싸움이라 했듯이 혈과 육에 대해 싸우지 아니하고 내 내면에서의 나오는 모든 더러운 찌꺼기들 그걸 잘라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천사, 하나님의 말씀이 천사와 씨름하면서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화되어서 내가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듯이 하나님의 해가 나에게 비춰주었듯이 그 시간이 정오가 되었더라 하는 신앙 고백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카이로스입니다. 때가 가까웠느니라. 하나님의 때가 가까웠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깨닫고 지키다 보니 이 지키는 것이 그냥 지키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키퍼, 골대 키퍼는 누굽니까? 골을 못 들어가게 만들잖아요. 누군가 차도 골이 골문 안에 못 들어가게 만드는 게 키퍼잖아요. 그래서 지키다는 말은 텔레오는 지키다, 키퍼라는 뜻입니다. 내 안에 있는 생명을 누가 빼앗지 못하게끔 내가 파스크를 되어서 그것을 내가 지키는 겁니다. 내 안에 생명을 지키는 겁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을 지키라, 마음을 지키라 했죠. 잠언서에서 이는 내 마음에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 내 생명을 누가 빼앗아 갑니까? 내가 빼앗아 가지 않는지요? 내 욕망과 내 욕심이 내 마음에 있는 생명을 죽이지 않는지요? 이 죽이는 것이 내가 나를 죽이는 거잖아요. 자살하는 거잖아요. 이 너희는 그것을 지키고 그것을 알아가다 보면 하나님과 만나서 그리스도의 온전한 장성한 믿음이 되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더불어 누리는 삶이 된다는 겁니다. 적용하겠습니다. 요한은 밧모섬에 갇힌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증거로 인해서 그것을 보았고 그것을 아시아 일곱 교회에 편지하고자 그렇게 노력했던 겁니다. 그리고 왜 뭐는 뭐냐, 이 내가 전해준 이 말씀들을 너희들이 알면, 지키면 너희 안에 하나님의 시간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것이다 라고 알려주기 위해서 이제 편지를 하는 겁니다. 내일은 또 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하겠습니다.